사회적 거리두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봤을 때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장 안 이루어지는 곳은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?
그 쇼핑몰 같은 데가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. 다니다 보면은 거기가 제일 위험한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저는 쇼핑센터가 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최근에 쇼핑센터 안에 있는 그 옷가게에서 일을 했었는데, 뭐 손님들이 계산하려고 줄을 설 때나 피팅룸을 이용하려고 줄을 설 때 사회적 거리두기 그 1m 유지하는 것도 안 되고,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음료수를 매장 안에서 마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쇼핑센터가 사회적 거리두기가 제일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